자, 오늘은 에바폼을 이용해서 작은 커피를 놔둘 수 있는 선반을 만들 건데요. 좀 에바폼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로 나누어 잘랐습니다. 자, 이거를 이런 식으로 세우고 세우고 그리고 가운데 이거를 넣게 되면 이런 모양의 커피 수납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 수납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clears throat> 자, 여기 이 옆판에다가 이 밑판과 옆판을 붙여 보겠습니다. 이쪽에 글루건을 이용해서 쭉 약간만, 너무 많이 붙이면 이게 또 울 수가 있습니다. 글루건으로 이쪽을 맞춰서 세워줍니다. 자, 세워주고, 그리고 이제 밑판, 밑에 판도 이런 식으로 글루건을 붙여서 <clears throat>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루건을 이용해서 에바폼을 붙이겠습니다. 이 에바폼은 열을 받으면 모양을 변형시켜서 그 모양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에바폼은 고무로 만들어졌습니다. 고무를 압착해서 만든 거고, 냄새를 맡게 되면 고무 냄새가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이쪽 부분은 옆면과 앞면에다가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글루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쪽 부분은 다 붙였으면 이제 자, 가운데 부분을, 가운데 들어가는 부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글루건을 이용해서 글루건 너무 많이 짜게 되면 흘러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글루건을 사용할 때는 안전에 유의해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이쪽 부분을, 가운데 부분을 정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쪽 부분을 붙여주게 되면 이제 이 부분을, 이 옆면을 이런 식으로 덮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부분에 먼저 글루건을 쏴주겠습니다. 자, 그럼 옆면을 살짝 올려서 모양이 잘 유지가 됐는지 확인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옆면까지 다 붙여봤는데, 자, 이 부분에는 뭐 커피를 놔둬도 되고, 아니면 볼펜, 연필 놓을 수 있는 그런 다용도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 사용해도 되겠죠.